써니데이 보드게임 상자를 열어보면 게임 설명서와 타일 56개, 보너스 토큰이 들어있어요. 보너스 토큰의 점수는 0점, 1점, 2점이 있어요. 이제 게임 준비를 해보아요. 타일 30개를 5 곱하기 6 형태로 배치하고 남은 타일들은 잘 섞은 후 뒤집어 더미를 만들어 놓으세요. 보너스 토큰도 잘 섞어 뒤집어 놓아요. 게임 시작! 더미에서 각각 2개의 타일을 가지고 와서 2개 중 1개를 골라 그림이 맞춰지도록 타일을 내려놓습니다. 구름이 맞춰졌어요. 내가 내려놓은 타일은 두고 맞춰진 타일을 가져가요. 더미에서 타일 하나를 보충하고 차례를 끝내요. 달팽이 선생님 차례입니다. 2개 중 1개의 타일을 골라 그림이 맞춰지도록 타일을 내려놓습니다. 이때 여러 개의 그림이 맞춰지면 타일을 더 많이 획득할 수 있지요. 구름과 바람개비가 맞춰졌어요. 더미에서 한 장을 보충해서 항상 손에는 2장을 들고 있어요. 자, 폴리쌤도 2장 중 한 장을 내려놓아요. 와, 바람개비 2개를 맞췄어요. 2장을 가져가고 내 손에 한 장을 보충하고 차례를 마쳐요. 달팽이쌤도 2장 중 한 장을 내려놓아요. 이번엔 해와 바람개비 2개를 맞췄어요. 아, 그런데 하필 0점을 뽑았네요. 획득한 타일은 그림이 맞춰지도록 내려놓습니다. 내려놓은 이후에는 절대 위치를 바꿀 수 없어요. 쉬운 규칙을 적용할 때는 이 단계를 생략하고 타일 한 개당 1점씩으로 계산해도 됩니다.
맞춘 그림의 개수는 모두 14개, 타일의 개수는 모두 13개입니다. 여기에 보너스 토큰까지 더해주면 자신의 점수가 됩니다.